이십오 회 시월 이십사일 숙제를 녹화해 드리겠습니다. 일 번. 각 에이오비하고 각 오비씨하고 각 오씨에이의 크기가 몇 대 몇 대 몇이다? 이 대 삼 대 사다라고 돼 있어요. 자, 에이오비는 여기 있죠. 여기가 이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오비씨는 여기 있죠. 삼. 그 다음에 오씨에이는 여기 있죠. 사라고 돼 있죠. 자, 오가 외심이니까, 그지? 우리 이각, 이각, 이각을 더하면 몇 도라고 배웠죠? 구십 도다라고 배웠죠. 그래서 그 구십 도를 두 개, 세 개, 네 개로 나눈 것 중에 얘가 차지하는 건 몇 개? 두 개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구십 도 곱하기 얼마? 구분의 이가 되니까 몇 도? 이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얘가 이십 도, 얘가 이십 도니까 두 개 더하면 사십 도. 따라서 x는 백팔십 도 사십 도 빼면 되니까 몇 도? 백사십 도가 돼요. 답은 사 번에 있겠죠. 네. 이 번을 풀읍시다. 선분 에이비하고 선분 에이씨가 같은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했기 때문에, 그죠? 뭐가 같습니까? 밑각의 크기가 같겠죠. 당연히 얘하고 얘가 크기가 어떻습니까? 같겠죠. 그래서 우리는 얘를 먼저 구할 건데, 자, 내심일 때 각 에이, 아이, 비의 크기는 구십 도 더하기 이분의 일 각 C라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되겠죠. 결국 이분의 일 C는 얼마? 구십 도 빼고 나면 얼마? 이십팔 도가 되니까 결국 C는 얼마 나온다? 오십육 도가 되겠죠. 얘가 몇 도? 오십육 도입니다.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얘가 백십팔 도니까 나머지 두 개, 어, 내심이니까 당연히 뭐가 되겠어? 각의 이등분선 얘기하는 거죠, 지금. 얘는 문제를 정확하게 읽어야 되겠죠. 에이비하고 에이씨가 같은 무슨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 되니까 여기가 오십육 도면 여기도 얼마? 오십육 도가 돼서 두 개를 더하면 얼마? 백십이 도가 되겠죠. 그죠? 따라서 어, 내심이니까 각의 이등분 이쪽도 크기가 뭐가 된다? X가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는 백팔십 도에서 백십이 도를 뺀 육십팔 도가 나올 거예요. 그의 반이 바로 뭐다? 우리가 구하고 싶은 X가 되는 거죠. 그러므로 X는 얼마? 삼십사 도다 라고 볼 수가 있죠. 답은 사 번에 있겠죠. 그 다음 삼 번.
평행사변형에서 같은 안쪽에 있는 각, 동측 내각이라고 그랬습니다. 그죠? 동측 내각의 합은 몇 도 나온다 그랬죠? 백팔십 도다라고 그랬죠. 그 백팔십 도를 얘는 오 대 일의 비율로 끊었습니다. 그리고 각시는 각에 의하고 크기가 어떻다? 같겠죠. 그래서 얘는 백팔십 도를 오 대 일 여섯 등분한 거죠. 몇 개? 다섯 개가 되니까 얘는 육, 일은 육, 육, 삼, 십팔이 되니까 몇 도가 나온다? 백오십 도다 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 사 번. <clears throat> 평행사변형은 두 대각선을 서로 이 등분한다 그랬습니다. 이변의 길이 같고 요거 두 개의 길이가 같겠죠. 따라서 첫 번째 x 플러스 이는 십육의 반인 얼마? 팔이 돼야 되니까 x는 얼마 나온다? 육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대각선 비디인 y 마이너스 이는 오디의 두 배가 되니까 얼마? 이십사가 되게 되겠죠. 그럼 y는 얼마 나온다? 이십육이 되는 거죠. 그러므로 그런 y에서 x를 빼면 했어요. 어, 육 도 빼면 몇 도 남죠? 이십 도가 되겠죠. 그래서 답은 이십 도가 되겠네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오 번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자, 두 점 엠엔은 에이디와 비씨의 중점이죠. 중점을 이렇게 연결했으니까 결국 전부 다 얘가 보다 평행이 되고 얘는 전부 다 평행사변형이고 이렇게 나누면 전체가 어떻게 된다? 네 등분 되는 거죠. 전체 여덟 개 중에서 두 개를 차지하니까 우리가 얘기하는 전체 넓이에 얼마? 여덟 개 중에 두 개 사분의 일이 우리가 원하는 사각형의 넓이가 되니까 사, 일은 사 됐습니까? 사, 오, 이십 이렇게 되니까 사각형 엠피엔큐의 넓이는 얼마 나온다? 십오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넘어가서 육 번. 아, 조금 어렵네요. 그죠? 어떻게 하자고? 어, 디이의 연장선을 긋고 에이씨의 연장선을 그어서 이렇게 연결해 봅시다. 그러면 요 놈이 직각이 되고 요게 서로 맞꼭지각이 되고 요거 두 개는 서로 무슨 관계? 엇각이 되죠. 자, 그런데 밑에 있는 삼각형 자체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서로 닮으니까 얘도 뭐다? 직각 이등변이 돼서 이 변의 길이가 얼마? 육이 나오겠죠. 그래서 우리는 이 삼각형과 이 삼각형이 뭐다? 닮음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됐습니까? 그 닮음비는 십팔 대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가 얼마? 이십이다 라고 되는 거죠. 그 두 도형의 닮음비가 이십이 대 얼마? 열여덟이 되니까 이로 나누면 십일 대 얼마? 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얘의 대응변이 누구? 얘가 되는 건데 그 비가 십일 대 얼마? 구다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런데 문제 속에서 뭘 물어보냐면 삼각형 이비에프의 넓이를 물어보니까, 그죠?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일반적인 공식, 어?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 곱하기 뭐? 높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F에 우리는 이비의 수선의 발을 내려서 그 점을 뭐라고 두자? M이다 라고 둬서 누구? 엠에프의 길이만 구하게 되면 삼각형의 넓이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 누구? 이비 얼마? 열여덟 곱하기 그 다음에 높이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높이를 H다 라고 둔다면 우리는 어떤 삼각형이 이 삼각형에서, 그죠? 요 삼각형을 끊어보면 서로 뭡니까? 닮음이 되겠죠. 에이에이 닮음이 되니까, 그죠? 닮음 B가 성립하죠. 뭐라고 얘기할 수 있죠? 구 대 이십은 이렇게 되겠죠. 구 대 이십은 뭐가 된다? H 대 십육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H 대 얼마? 십육이 되죠. 따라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이 같고 내항과 외항선 약분할 수 있고 사, 사, 십육, 사, 오, 이십이 되니까 오에이치는 얼마? 구가 돼서 높이 H의 길이는 얼마 나온다? 오분의 구다 라고 되는 거죠. 그러므로 주어진 삼각형 누구? 이비에프의 넓이는 이분의 일, 밑변의 길이 얼마? 열여덟 곱하기 높이 얼마? 오분의 구가 되는 거죠. 일은이 됐어. 산수가 맞아? 알고 보니 여기 틀렸네. 얼마가 나오죠? 오에이치는 사, 구, 삼십육이 되죠. 아, 여기가 얼마? 삼십육이네요. 따라서 일은 이, 구, 십팔이니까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오분의 육, 구, 오십사가 되고 오 올라가고 삼, 구, 이십칠이 돼서 얼마? 삼백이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주어진 도형의 넓이는 얼마 나온다? 오분의 삼백이십사다 라고 구할 수 있겠죠. 조금 어렵습니다. 자, 넘어가서 일곱 번째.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가 사십팔입니다. 그거를 밑변을 일 대 일로 나눴으니까 이쪽 부분이 차지하는 넓이는 그 사십팔에 얼마? 이분의 일이 되겠죠.
또 그 이분의 일을 다시 여기를 일 대 일로 나눴으니까 요 부분이 차지하는 건 그거에 다시 또 얼마입니까? 반의 반이 되는 거고, 또 그걸 다시 또 뭐 했습니까? 일 대 일로 나눴으니까 그거에 또 얘가 뭐다? 반이다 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색칠한 부분 전체 얼마? 팔분의 일이 되죠. 팔 일은 팔, 육, 팔, 사십팔이 될 거니까 어? 넓이는 얼마 나온다? 육이다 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세 변의 길이 관계에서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나머지 한 변의 길이의 제곱보다 크면 예각삼각형이라 그랬고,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나머지 한 변의 제곱하고 같으면 직각삼각형이다 라고 얘기했고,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보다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 더 크면 둔각삼각형이다 라고 선생님이 가르쳐줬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건 뭐? 예각삼각형이 되니까 작은 두 변의 길이의 제곱하고 가장 긴 변의 제곱을 따졌을 때 작은 두 변의 길이의 제곱의 합이 더 큰 거를 찾아달라 이런 얘기죠. 자, 첫 번째는 안 봐도 알죠. 이거는 직각삼각형이 되고, 자, 이 니은도 당연히 직각삼각형이 될 거고, 그죠? 자, 디귿을 따지면 이렇게 되죠. 팔, 십오, 십칠인데, 그지? 어, 자, 볼까요? 팔의 제곱 플러스 십육의 제곱하고 십칠의 제곱의 크기를 비교하자는 거죠. 자, 팔의 제곱은 팔, 팔에 육십사가 되고 십육의 제곱은 이백오십육이 되니까 이거 더하면 얼마 나온다? 삼백이십이 되겠죠. 그리고 십칠의 제곱은 얼마? 이백팔십구가 되니까 어 누가 더 커요? 얘가 더 크니까 얘가 바로 뭐다? 우리가 원하는 예각삼각형이 된다. 그래서 디귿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리을은 구의 제곱 플러스 사십의 제곱하고 사십삼의 제곱의 크기를 비교하면 되겠죠. 구, 구, 팔십일이고 사십의 제곱은 천육백이고 사십삼의 제곱은 사십삼 곱하기 사십삼을 해보면 되겠죠. 그죠? 얼마? 천팔백사십구 정도 나올 것 같아요. 그죠? 얘는 천육백팔십일이 되니까 누가 더 크더라? 천팔백사십구, 즉 사십삼의 제곱이 더 크니까 주어진 삼각형은 한 변의 길이의 제곱이 더 크니까 무슨 삼각형? 둔각 삼각형이 얘는 둔각 삼각형이니까 얘도 아니겠네요. 자, 그 다음에 자, 이제 마지막으로 미음. 십삼의 제곱 플러스 이십사의 제곱하고 이십육의 제곱을 비교하면 되겠죠. 십삼의 제곱은 백육십구가 되고 이십사의 제곱은 오백칠십육이 돼서 두 개를 더하면 칠백사십오가 될 거고, 이십육의 제곱은 이십육 곱하기 이십육 얼마? 육백칠십육이 되니까 누가 더 크더라? 어, 두 변의 제곱의 합이 더 크네요. 그럼 따라서 무슨 삼각형? 예각 삼각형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예각 삼각형은 몇 개가 나온다? 두 개가 나오겠죠. 디귿과 미음이 되겠죠.
아, 숨차라. 그 다음에 완전히 거지 같은 문제가 나왔네요. 자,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각 A가 구십 도보다 크고 백팔십보다 작다라고 합니다. X의 값이 될 수 있는, 됐습니까? 모든 자연수의 합은 했어요. 한 각이 구십 도보다 큰 삼각형을 뭐라 그러죠? 둔각삼각형이다 라고 이야기한다 했어요. 그래서 둔각삼각형이 되려면 칠의 제곱과 팔의 제곱보다는 누가 더 커야 된다? X의 제곱이 더 커야 된다라고 가르쳐 드렸고, 그죠? 근데 중요한 건 뭡니까? 첫 번째, 반드시 삼각형이 돼야 되죠. 그래서 둔각이 되려면 X가 가장 긴 변인 팔보다는 커야 되고, 그죠? 그 다음에 두 변을 더한 얼마? 십오보다는 작아야지만 뭐가 됩니까? 둔각삼각형이 되겠죠. 자, 우리 첫 번째 조건식에서 둘 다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첫 번째 식에서 x제곱은 커야죠. 칠칠에 사십구 더하기 팔팔에 육십사가 되는 거죠. 됐어요? 그럼 더하면 얼마 나옵니까? 이게 백십삼이 되는 거죠. 변의 길이인 자연수를 제곱했을 때 그 값이 백십삼은 이렇게 되는 거죠. 분명히 얘는 십의 제곱보다는 큽니다. 누구? 백보다. 그 다음에 뭐가 됩니까? 십일의 제곱인 백이십일보다는 작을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이 값의 크기가 십 점 얼마 얼마가 되니까 결국 우리가 원하는 건 얘도 만족하고 얘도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 x는 뭐보다 십 점 얼마 얼마보다는 크고 십오보다는 작아야 된다라는 결론이 되니까 이 사이에 있는 자연수는 십일, 십이, 십삼, 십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 더하면 얼마냐라고 했으니까 다 더하면 얼마? 오십이 되니까 답은 몇 번에 있다? 삼 번에 있겠죠. 자, 마지막 십 번. 와우, 이건 공식 오늘 수업해 준 내용이네. 그죠? 자, 뭐라고요? 에이디의 제곱 플러스 비씨의 제곱은 누구하고 같다? 에이비의 제곱 플러스 씨디의 제곱하고 같다라고 이렇게 줬죠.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길이 에이디의 제곱은 얘가 일이 넘어가면 되니까 에이비 얼마? 오의 제곱 플러스 씨디 육의 제곱, 그 다음에 너무 마이너스 비씨 얼마? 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는 오, 오, 이십오 플러스 육, 육, 삼십육 마이너스 이의 제곱 사가 되니까 여기다가 사 대 이십일 빼면 답은 뭐 나온다? 오십칠이다 라고 계산이 되겠죠. 답은 삼 번에 있습니다. 자, 반드시 먼저, 먼저 풀어보시고 그 다음에 틀린 문제만 잘 설명을 듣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